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인력 사무실에 관련된 영상을 찍었었는데, 세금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렸습니다. 이런저런 할 말이 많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제가 따로 이제 수금, 그러니까 체불을 당하고 있을 시에 이제 수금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원체 이런저런 많은 경험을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런 지식들이 쌓였습니다. 이런 경험은 인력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겪지 않아도 될 경험들입니다. 안 겪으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필수적으로 따라온다고 해야 될까요? 어떤 사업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인력 사무실도 체불에 관련된 많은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제가 그 수갑 이렇게 들고 찍은 썸네일이 있는데, 제가 이제 체불을 당하고 현장이 이제 멈추기 전에 이게 계속 인건비가 지연이 된다든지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안 주고 어긴다든지 이러면은 제가 빨리 출력을 끊으시고 어떤 대책을 강구하시고 현장이 멈추기 전에 돈을 받아내시라. 그런 방법 중에 제가 이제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좀 빨리 받아낼 수 있는 효율이 높은 제가 수갑을 차고 현장에서 들어온다든지 <laughs> 그런 영상 올렸으니 한번 참고하시고, 이번에는 이제 그렇게까지 되면 안 되겠지만 진짜 현장이 멈추고 업자가 부도가 났다든지 안 그러면 잠적을 했다든지 그런 경우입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일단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관할 노동서에 이제 고소장을 접수하는 겁니다. 그 관련 노동부서에 가시면은 진정서가 있고 고소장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게 이제 고소장입니다. 진정서라고 이렇게 그래서 양식이 다르진 않습니다. 이 글자만 진정서는 진정서라 적혀 있고 고소장은 고소장이라 적혀 있습니다. 작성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근데 왜 제가 고소장을 먼저 쓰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진정서를 쓰고 중재가 안 됐을 때 또 고소장을 쓰고 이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한번 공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고소장을 바로 쓰면은 진정서가 별 의미 없습니다. 이게 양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소장, 그 다음에 이제 고소인이 있고, 피고소인 있죠. 이렇게 상세히 적으시고, 고소 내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뭐 임금을 못 받았다, 뭐 이렇게 기타 사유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고소하시는 분이 여러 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고소장을 여러 장 쓰는 게 아니고 그 아래에다가 그분들의 인적사항을 이렇게 전화번호하고 쭉 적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이 양식은 뭐 다운을 받든지 아니면은 전화해 가지고 팩스로 받아 가지고 미리 작성을 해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서 가면은 두 번 걸음하게 됩니다. 이 고소장 주면서 적어 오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적어서 가시면 편합니다. 그 위임자가, 이 고소인의 위임 받은 자가 먼저 이렇게 적고, 그 밑에 위임을 해준 사람들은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많으면은 그 A4 용지에다가 그냥 따로 그렇게 한 페이지를 적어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노동부의 그 담당하시는 분이 이제 그 체불자에게 전화를 시도를 하겠죠. 전화 시도를 하고, 대부분 근데 뭐 전화 통화가 잘 안 됩니다. 뭐 통화가 되면은 뭐 언제까지 출석하시라. 그래야 이제 저하고 삼자 대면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몇 번을 노동부에 갔지만은 삼자 대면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일단 그렇게 접수를 하고 나면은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고 이제 그게 검찰에 고발이 됩니다. 고발이 되면은 기소중지가 내려지고 뭐 이렇게 조치들이 취해집니다. 근데 거기까지입니다. 사람이 잘 숨어 다니고 피해 다니면은 5년만 피해 다니면은, 저는 얼마 전에 5년 공소시효가 됐다고, 공소시효가 만료됐다고 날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문의를 해보니까 다시 뭐 이렇게 고소라 그러나요? 다시 해도 별 실효가 없다 하길래 그냥 제가 포기했습니다. 그렇게 250만 원인가 냈습니다. 참
이게 그때 제가 고소했던 관련 확인서입니다. 이게 지금 파견 확인서인데, 이게 5명이서 내부 철거, 여기 2015년 9월 17일. 이야, 이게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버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오늘 이렇게 다시 계산해 보니까 <laughs> 예, 350만 원입니다. 350만 원. 350만 원 제가 포기, 깔끔하게 포기합니다.
구독자도 대단하죠. 5년 동안 잘 숨어 다녔으니까 칭찬합니다. <laughs> 계속 그렇게 잘 숨어 다니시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러니까 제가 대납을 안 한 상황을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납을 하면은 민사로 이제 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대납을 안 한 상황입니다. 뭐 대납을 한 상황이 되면은 뭐 이 영상은 별 필요가 없습니다. 대납 이제 그런 중에 이제 또 우리나라의 좋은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소액 체당금 제도라고 이렇게 지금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국가에서 체불 임금이나 뭐 퇴직금을 먼저 근로자에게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나라에서 그 체불한 사람이죠. 그 사람한테 구상권 청구해 가지고 이제 받아내는 그런 좋은 제도입니다. 그것도 이제 제가 대납을 안 한 상황에서만 해당이 됩니다. 그 제도를 이용하시려면은 일단 노동부에 우선에 고소장을 접수하고, 그게 이제 고소장을 접수하면은 거기에서 뭘 주냐면은 서류를 하나 줍니다. 그 서류 이름이 뭐냐면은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그 노동부에서 그 사업주한테, 체불하고 있는 사업주한테 전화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문서를 보내가지고 이 현장에서 갑을 병정에게 얼마의 임금을 체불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 하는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그럼 거기 확인되면은 이제 그 확인서를 끊어줍니다. 예, 확인서를 끊어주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법원에 접수해 가지고 제가 이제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판결 받는 과정은 그것도 뭐 법률구조공단이라는 데서 무료로 해줍니다. 이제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그죠? 그럼 이제 그 확인서를 받아가지고 법률구조공단에 가가지고 접수하고 거기서 또 조사를 좀 받습니다. 받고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법원에서 판결이 나옵니다. 그럼 제가 이긴 거죠. 그러면은 그 판결문을 가지고 다시 근로복지공단에 갑니다. 그래 근로복지공단 가서 접수를 하면은 거기서 검토 후에 이제 개인 통장으로, 갑을 경정의 통장으로 밀린 인건비가 입금이 됩니다. 저는 작년 초에 그래가지고 제가 280만 원인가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한 4개월, 5개월, 한 5개월 정도로 소요된 것 같습니다. 체당금이 좋은 점은 그겁니다. 그런 민사로 해야 될 과정을 나라에서 대신해 주는 겁니다. 그 체불자를 좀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은 체당금 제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나라에서 끝까지 이제 나라 돈이니까 받아내려고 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이 평생 이제 재산을 가진다든지 이러면 가압류가 들어가고 계속 그렇게 <laughs> 괴롭힐 겁니다. 일단은 체불이 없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전에 영상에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오늘까지 잘 주다가 내일 갑자기 돈을 안 주고 부도 내는 그 현장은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부도가 나기 전에는 항상 이게 징조가 있습니다. 어떠한 수금 약속을 계속 미룬다든지, 다음 주 줄게, 다음 분기에 같이 줄게, 다음 달에 줄게 이러면 또 기다렸다가 조금 받고 또 밀려가지고 또 밀려, 이런 과정들이 자꾸 반복이 되고, 또 아니면은 현장에 분위기가 보면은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작업자들 갔다 오면은 야, 그 일이 잘 되더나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고 이것도 일이 안 되고 저것도 일이 안 되고 막 계속 짜증을 냅니다. 그런 경우라든지, 이제 제일 적신호가 뭐냐면은 제가 <laughs> 경험한 바로는 밥 대 먹는 식당에 밥값이 밀려 있으면 그거는 100% 징조입니다.
네, 그렇고 뭐 현장에 뭐 협력업체들이 자주 바뀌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여하튼 그런 징조가 보인다 하면은 무조건 출력을 일단 끊으십시오. 일단 끊으시고 주변의 인력 사무실에도 협력을 요청하고 지회에다가 뭐 요청하든지, 안 그러면 저희들 밴드가 있거든요. 밴드에다가 그런 사실들을 올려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제2의 피해가 없도록 하시고 이제 돈을 현장이 돌아가고 있을 때 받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잠적하고 나면은 참 갑갑합니다. 대납을 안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 있는데, 대납을 안 하면은 우리 일용직 근로자분들이 싫어합니다. 이분들은 매일 지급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사무실에 안 붙어 있습니다. 다른 데 가면 다 매일 주는데 여기는 왜 안 주냐 그러면서 다른 사무실로 가버립니다. 참 할 말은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어떤 분들이 보는지 저도 장담을 못하기 때문에 약간의 편법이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건 제가 영상으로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불법은 아닙니다. 그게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채무가 누구의 채무냐, 그러니까 근로자가 직접 못 받은 거냐, 안 그러면 제가 못 받은 거냐, 그 차이일 뿐이지 못 받은 거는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약간 뭐 조금 편법을 이용해서 또 하는 방법들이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그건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는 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리고 소장님들 혹시 큰 현장에 이렇게 사람을 출력하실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현장에 한번 출력을 나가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뭐 이제 뭐 절대 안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출력을 한번 나가시게 되면은 나중에 체불이 생겼을 때 저도 체불자가 되기 때문에 다른 갑을 병정 여러분들의 대리인이 위임을 받아가지고 대리로 제가 모든 서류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방법이 생깁니다. 그래서 조금 뭐 힘드시더라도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나가시면 또 현장 분위기도 또 파악할 수 있고 두루두루 또 돈도 <laughs> 일당도 벌 수 있고 두루두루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인력 사무실에 관련해서는 할 말이 진짜 많습니다. 저희는 그리고 이제 석면철가 주로 인력이 출력을 나가는데, 농촌 같은 경우는 이제 농촌 인력 사무실이 또 있습니다. 농촌 인력에 관련된 뭐 과수원, 뭐 또 농번기철 되면은 아주머니들 이렇게 또 출력하시는 그런 전문화시킨 그런 인력 사무실도 있고, 또 공장이 많은 지대에 가면은 공장에 관련된 근로자, 일용직 근로자들을 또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촌 쪽이면 뭐 어업에 관련된 거죠. 그런 것도 한번 전문화시켜서 또 파출 용역을 또 주로 하시는 또 인력 사무실도 계시고, 인력 사무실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주변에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 이야기도 많이 좀 들어보시고 그렇게 하시고 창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돈 떼이지 마시고 스트레스도 너무 받지 마시고 또 건강하게 사업 운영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8년 동안 복 살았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